구독, 좋아요, 부탁드릴게요.
알림 설정
간단하게 전달을 해드릴 소식이 있는데, 이게 어제 갑자기 날라온 소식인데 게임 소식은 아닌데 이거는 내가 꼭 하나 전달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짤막하게 하나 영상을 하나 준비를 해놨습니다. 자, 한번 일단 영상 한번 보실게요. 아, 드디어 밀리언 라이브가 애니화가 된다고 합니다. 티비 애니화가 된다고 해요. 그냥 개인적으로는 저번에도 밀리시타 한글판 그 나온다고 했을 때에도 소식을 최대한 빨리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, 그 밀리 유저로서는 상당히 반가운 소식이더라고 이게. 오죽하면은 애니화가 오죽 안 됐으면은 그 별의별 드립이 많이 나잖아. 밀리 애니 대 무엇, 뭐 밀리 애니 대 무엇 해가지고 뭐 빗대가지고 안 될 만한 것들 빗대서 빗대가지고 밈으로 나왔을 정도인데, 결국 이렇게 애니화가 결정이 된 소식이 나왔어요. 보면은 여기 이제 그 여기 이렇게 시로구미라고 이제 애니메이션 제작사가 결정이 났어요. 원래 보통 이제 그 아이돌 마스터 애니메이션을 나왔던 곳이 에이원 픽처스라고 원래 있었는데 반다이 남코와의 계약이 끝났다고 해요. 몇 년 전인가 이 년 전쯤인가. 그래가지고는 이제 더 이상 애니메이션에 이제 손을 대진 않고 시로구미에서 쓰리디 애니메이션의 형태로 이제 티비 애니메이션으로 나온다고 하네요. 이게 방송이 언제 된다고 뭐 이런 공지는 아닌데 일단 제작 발표는 났기 때문에 저희와 같은 아재들은 가만히 철저하게 이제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쓰리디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기본 폴리곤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이제 프레임이나 저기 뭐 모델링은 생각보다 잘 나올 것 같아. 이 작화 같은 거나 이런 거는 특히 딱히 걱정은 없을 것 같아. 내가 보니까 뭐 그렇지. 뭐 봐도 일단 뭐 얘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, 뭐 작화는 잘 나올 것 같아요. 이 쓰리디 모델링이 잘 뽑혔는 것 같아가지고 세 명 다 일단 세 명이 주역으로 이렇게 나오겠지. 특히 뭐 무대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참 잘 뽑힐 것 같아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, 이 지금 소식이 나온다고 해가지고는 얼마나 저기 밀리 애니를 은근히 기다린 사람이 많았다는 걸 은연중에 알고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상당히 증폭이 되는 경우가 아닐 수가 없네요. 백 퍼센트 쓰리디는 아닌 것 같아 보이긴 한데 아마 쓰리디로 만들어 놓고 그 이제 투디 애니메이션 같이 넘겨서 이렇게 보는 느낌을 살리게끔 그런 식으로 만들지 않았나 싶어요. 뭐, 뭐 쓰리디라고 해서 육십 프레임, 삼십 프레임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고 애니메이션 뭐 같이 뭐 십이 프레임, 십오 프레임 이런 식으로 하는 효과를 줬겠죠, 아마도. 뭐 그랬을 것 같아요. 워낙 요즘은 워낙에 쓰리디 애니메이션 기술도 워낙에 좋아지다 보니까는 뭐 작화 같은 거는 크게 걱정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, 요거의 장점은 일단 자체가 그래픽이기 때문에 그 작품의 우려는 없을 것 같다는 건 있겠죠. 근데 애초에 처음부터 모델링을 어떻게 만들었냐에 따라 가지고는 작품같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은 일단 그게 제 생각입니다. 아, 아무튼 밀리애니 드디어 나왔으니까 더 이상 이제 밈으로는 쓰이지 않겠구만. 자, 거의 뭐 십 년 거의 다 돼가나? 한 팔 년, 구 년 이 정도 됐는데 드디어 애니화가 된다니까는 반가운 면은 있어요. 뭐 여튼 그렇습니다. 요 소식 빨리 전해드리려고 잠깐 영상을 하나 보여드렸어요.